그 볼턴 얘기 먼저 한번 해보자고요. 볼턴이 지금 막 까기 시작했는데 문재인 정체가 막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때 예.
네. 항상 목사님께 죄송합니다. 목사님이 저를 부르신 뜻과 제가 여기서 나와서 드리는 말씀이 좀 달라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볼턴이 뭐 하는지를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이춘근 박사입니까? 목사님이 저를 이춘근 박사님 대신 부르신 것 자체가 코드가 잘못 맞은 겁니다.
아니지, 서울대 정치학과 나왔잖아.
예.
서울대
예, 저는 이제 목사님 제가
서울대 정치학과. 서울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그 정치인과 그 다음에 이 학자, 목사 이 차이가 뭔 줄 아세요?
뭐예요?
제가 볼 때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 이 잘 몰라요. 저도 사실은 그 문제로 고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저는 결론이 이렇습니다. 제 결론 때문에 저는 어디 강연을 안 합니다. 왜? 정치인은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정치인은 선지자가 아니고 사사라고 제 옆에 있는 고영일 목사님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치인은 이 선지자가 말씀해 주신 것을 그것을 자기 온몸을 던져서 행하는 사람. 예. 그래서 이 목사님이 저를 여기다가 안 부르셔도 여기 계신 분들은 많은 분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차명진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행하는 사람. 그렇죠? 제가 볼턴에 대해서 뭘 얘기해요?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제 동생 아오, 고향 동생 박상학 씨처럼 무식하게 온몸을 던져서 행동하면 됩니다. 네. 됐죠, 목사님?
근데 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양쪽에 거짓말한 것 같아요. 북한에 가서도 거짓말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는 조금 생각을 달리 하는데요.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특히 우파 학자들이 문재인이가 트럼프도 속였고 김정은도 속였다 생각 많이 얘기하는데 아마 여기 박상학 씨는 저하고 동의할 거예요. 저는 문재인하고 김정은하고 짰다고 생각합니다.
속임을 넘었네.
네.
이야.
지금도 둘이서 이렇게 서로 옥신각신 하는데 저는 약속 대련 있죠. 짜고 치는 고스톱. 네. 아니 일주일 후에 한 달 후에 보세요. 김정은이 김여정이가 과연 도발할까요? 못해요. 예. 왜? 얘네들은 이미 재래전에서 여기 이춘근 박사님이 이제 자세히 설명하지만 우리 정치인은 뭐 자세히 설명을 할 줄 몰라요. 뭐 F-22가 몇 대고 F-15가 몇 대고 이런 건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동안 쭉 우리가 보아한 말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우리가 이 몸으로 느끼는 것 이런 것이 있습니다. 아, 저 새끼들은 빨갱이들, 쟤네들 무기는 이미 6.25 때 거고 우리는 그나마 과거에 우리 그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등등 이런 분들이 그야말로 우리 국민과 함께 우리 참 한 푼 한 푼 참 절약을 해서 우리 국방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 7위 군사국이기 때문에 쟤네들은 절대 우리를 못 쳐들어옵니다. 예. 제가 그 과거에 국회의원 되자마자 금강산에 가가지고 이 5시간을 억류된 적이 있는데요.
야,
억류된 이유가 뭐냐면 그 금강산에 가서 그 군인들을 보니까 제가 키가 작잖아요.
그렇죠.
우리 박상옥 동생도 키가 작은데 키가 작잖아요. 걔네들은 저보다 더 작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아이스크림을 사줬는데 이걸 이제 공화국 군대를 모독한다고 그래가지고 저를 붙잡아서 제가 이제 5시간 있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있잖아요. 걔네들은 총이 바닥에 끌려요.
어허.
절대 우리와 어떤 그 대놓고 우리가 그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을 때, 잠자고 있을 때면 모르고 대놓고 있을 때 우리를 도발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겁나지 않고요. 다만 지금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지금 문제는 뭐냐? 자고 있어요. 저는 최근에 이렇게 보면 우리 그 우파 정치인, 그다음에 우리 우파 지식인, 전문가 모두 다 김정은하고 문재인한테 홀까닥 넘어갔어요. 다. 지금 보면서 여러분 보세요. 요즘에 핵무기 얘기해요? 안 하잖아요.
아니, 아니.
그냥 휴전선에서 갈등하는 문제만 얘기하고 있죠. 얘네들이 3년 동안 그렇게 국민들을 세뇌를 시켜서 쭉 생각이 바뀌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는 뭐 우파 정치인, 지난번에 보니까 이춘근 박사님도 그렇게 하대. 다 넘어갔어 이제.
음,
이 한반도에서 쟁점은 핵무기가 아니에요.
음,
어느덧 우리도 모르게 휴전선에서 무기 도발할까 안 할까 그걸로 바뀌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거 걱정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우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쟤네들은 휴전선에서 못 쳐들어옵니다.
음,
다만 그리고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휴전선에서 그래 들어와. 괜찮아. 쳐들어와.
음,
이렇게 해야 돼요. 대신 핵무기 그거 내놔.
음, 음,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음,
우리 여기서 남한에서 이렇게 세뇌당하지 않은 저 미국의 트럼프나 볼턴이나 자기들끼리 쌓이지만 그 사람들은 문제가 분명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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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의식이. 북한의 핵무기가 미국으로 IBSM인가 ISBM인가 이거 타구를 넘어오느냐 안 오느냐 이거밖에 관심이 없어요.
음, 음, 맞아.
그렇게 분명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지도자들은 이 좌파나 우파나 다 지금 홀까닥 넘어갔어요.
음,
이게 지금 저 사람이랑 나랑 결혼하느냐 마느냐가 문제가 돼야 되는데 어느덧 이것들이 정신 못 차리고 혼수가 뭐가 오지? 이걸로 바뀌었어요.
음,
이게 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하여튼 저는 요지는 뭐냐? 아까 지금 뭐 얘기했듯이 뭐 제가 그 박사가 아닙니다. 여기서 정치인이 와가지고 여러분 있잖아요. 강의하잖아요. 그거 다 제가 들어보면 웃겨요. 빵이에요. 저보다 더 몰라요. 그러니까 정치인은 강의하면 안 돼요.
음, 음. 아니, 근데 그래서 그 말이 입증이 됐어요.
정치인은 행동.
뭐냐면 강의 100번 하는 것보다가 내가 또 이렇게 오늘 여기 앞으로 이렇게 오신 것보다가 아니요, 더 센, 나는 양쪽에다 거짓말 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거짓말 아니고 둘이 짜고 했다 그러니 끝난 거지 뭐.
예. 네. 아니, 이춘근 박사님 대신 그러지 마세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차명진만이 할 수 있는 얘기지.
네.
야, 이게 그 정치인의 능력이라고.
앞으로 그러니까 보세요. 한 달 후에 지금 모두가 다 제 말처럼 생각 안 하지만 한 달 후에 보세요.
음, 음,
야, 쟤네들 그 문재인 이제 조금 있으면 보세요.
음,
박상학이 저 삐라 못 날리게 했으니까 쟤네들이 조금 잠시 조용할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야, 조용하니까 좀 퍼주자.
음,
이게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파도 그러면 그때 가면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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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겁니다.
음. 맞아, 맞아.
예, 이게 약속대로 그냥 우리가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핵무기 얘기 안 해요.
야, 냉면 값으로 이 자식아 너 저기 막 휴전선에 그 지피 다 갖다 줘놓고서 그 이제는 핵무기 갖다 주고 이제는 주한미군까지 갖다 주려고 그래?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아무도 그 얘기 안 하잖아요.
박수하겠습니다. 한 방에 그냥.